아, 성령은 말씀의 영입니다. 성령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 기록되도록 하신 분입니다. 이 성경은 하늘에서 뚝 떨어진 책이 아닙니다. 성경은 지금으로부터 약 삼천사백 년 전부터 천오백 년 동안 사십여 명의 하나님의 사람들에 의해서 기록되었습니다. 그 성경 기자들을 성령님이 감화, 감동하셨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여기 하나님의 감동이라고 표현된 단어가 원어에 보면은 하나님의 숨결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숨결로 기록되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뜻일까요? 숨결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영을 의미합니다. 하나님 속에서부터 나오는, 하나님 속에서 뿜어져 나오는 성령을 의미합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숨결로 기록되었다는 것은 이 성경이 성령의 역사에 의해서 기록되었다라는 뜻입니다. 본래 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이 하나님 속에 있던 것입니다. 사람도 말을 할 때 그 말이 본래는 그 사람 속에 있던 겁니다. 그 사람의 마음 속 혹은 생각 속에 있던 것이 말로 나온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도 본래 하나님 속에 있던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성령님이 본래 하나님 속, 그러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분이시기 때문에 이 성령님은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을 잘 알고 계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이 성령님이 사십여 명이 되는 성경 기자들에게 친히 하나님의 숨결을 불어넣으셔서 감화감동하셔서 이 성경을 기록하게 하셨습니다. 자, 그렇게 이 기록된 이 성경이 오늘 우리 손에 이렇게 들려져 있습니다. 우리 손에까지 왔습니다. 본래 이 성경이 처음 기록될 때는 양피지, 또 파피루스 이런 두루마리에 히브리어와 헬라어로 기록되었는데, 이게 시간이 흐르면서 선교사들에 의해서 또 성경 번역가들에 의해서 다양한 언어로 번역되었고, 마침내 오늘 우리 손에는 한글로 기록이 돼서 이 성경책을 우리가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 성경책을 우리가 읽습니다.
겉으로 봤을 때는 여러분 이 성경책이 그냥 단순한 책입니다. 어, 여타 다른 책과 어, 다를 것이 없이 종이에 글자로 기록된 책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성경을 읽습니다. 처음 읽을 때 글자를 읽겠죠. 단어를 읽고 또 문장을 읽고 또 문단을 읽습니다. 그러면서 이게 무슨 뜻일까? 어, 무슨 말씀일까 하고 생각하고 묵상합니다. 자, 그러는 순간 우리가 이 성경을 읽고 묵상하는 그 순간 성령님께서 역사하셔서 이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 되도록 하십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이 성경책을 읽는데, 성경을 읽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들립니다. 성경을 읽는데 진리를 깨닫게 됩니다. 성경을 읽는데 하나님의 마음을 느끼게 됩니다. 단지 글자와 종이 책에 불과했던 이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역사되는 것, 여러분 이것이 성령님의 역사입니다. 성령은 말씀의 영이십니다. 우리 그림을 잠깐 보시겠습니다. 사무엘 박이라고 하는 유대인 화가의 작품인데요. 제목은 Interpretation, 해석입니다. 자, 그림을 보시면 완전히 바짝 마른 광야입니다. 이스라엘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광야입니다. 여러분, 광야는 정말 바짝 마른 곳, 어, 황량한 곳입니다. 어떤 생명도 어, 자라지 못하는 그런 곳입니다. 그 광야에 책이 있습니다. 여러분, 저 광야가 지금 이스라엘 유대 광야이고 또 책이 주어져 있는데, 여러분 이 그림을 유대인 화가, 이 사무엘 박이라고 하는 유대인 화가가 이 그림을 그렸으니까 저 책이 무슨 책일까요? 예, 당연히 성경입니다. 하나님 말씀입니다. 책이 주어져 있습니다. 자, 광야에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그랬습니다. 정말 광야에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이 광야라고 하는 이 단어 히브리어가 미드바르인데, 이 미드바르 안에는 다바르라고 하는 어, 히브리어 단어가 녹아 들어가 있는데, 이 다바르가 뭐냐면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이 미드바르, 광야라는 이 단어에는 다바르, 말씀이라는 단어가 녹아 들어가 있다. 왜냐? 광야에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기 때문이다 라는 거죠. 자, 그런데 광야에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는 저 책이 주어졌는데 그 책 옆에 보니까 큰 열쇠가 지금 있죠. 어, 저 열쇠가 뭐냐면 바로 해석의 열쇠입니다. 저 해석의 열쇠로 성경이 열리게 될 때 성경이 해석되게 될 때 무슨 일이 일어났냐? 저렇게 바짝 메마른 황폐한 저 광야가 생수가 어, 샘솟게 되고 흐르게 되고, 그래서 마침내 저곳이 어, 나무가 우거지게 되고 생명들이 풍성한 어, 생명이 자라나게 되는 그런 땅으로, 생명의 땅으로 변화되고 말 것이다 라는 그런 비전을 담은 그림이 바로 이 그림입니다. 여러분, 해석이 중요합니다. 성경책이 아무리 많아도, 여러분 집에 성경책이 몇 권 있습니까? 성경책이 아무리 많아도 해석되지 않으면, 이 성경이 열리지 않으면 하나님 말씀으로 역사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핸드폰에 성경 어플이 얼마나 많습니까? 아무리 많아도 성경을 읽고 어, 깨닫고 해석되지 않으면 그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역사될 수 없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 이 성경을 열어주시고 풀어주시고 해석해 주시는 분이 누구시냐? 아까 그림대로라면 그 해석의 열쇠가 누구시냐? 바로 성령님이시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인 이 성경을 우리가 읽고 듣고 묵상할 때 이 성경을 열어주시고 풀어주시고 깨닫게 해주시는, 해석해 주시는 말씀의 영이 바로 우리 성령님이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아멘. 여러분, 보혜사, 성령님의 별명이죠. 근데 저 보혜사는 한자말인데 좀 어려운 어, 말입니다. 영어에 보니까 보혜사를 헬퍼라고 그렇게 번역해요. 뭡니까? 말 그대로 우리에게 도움을 주시는 분. 그 다음에 comforter, 성령님 우리의 위로자 되신다. 그 다음에 또 어떤 영어 성경에는 이 보혜사라는 단어를 카운셀러라고 번역해요. 뭡니까? 상담자, 우리의 조언자, 상담자이시다. 성령님은 우리의 헬퍼가 되셔서 위로자가 되시고 상담자가 되셔서 우리를 안내해 주시는 분이시다. 자, 근데 성령님께서 우리의 무엇을 도와주시느냐? 오늘 말씀 이 본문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는 보니까 성령님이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신다는 거예요. 가르쳐 주신다. 하나님의 말씀을, 성경을 가르쳐 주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 예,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모든 것이 하나님 말씀이잖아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나게 해주신다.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일이 뭐냐? 하나님 말씀을 가르쳐 주시고 열어주시고 또 생각나게 해주시는 말씀의 영이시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자, 그러므로 여러분, 성경을 읽을 때 성경 읽기 전에 여러분 먼저 기도하십시오. 뭐라고 기도하느냐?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겁니다. 성령님, 성경 읽으려고 합니다. 묵상하려고 합니다. 성경을 열어주십시오. 성경을 깨닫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할 때 말씀의 영이신 성령님께서 말씀을 깨닫게 해주실 겁니다. 설교 듣기 전에도 여러분 기도하세요. 그리고 성경 공부할 때도, 큐티할 때도, 뭐 암송할 때도, 통독할 때도 모든 말씀을 접하기 이전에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성령님, 이제 말씀 앞에 서려고 합니다. 성령님의 이 해석의 열쇠로 이 말씀을 열어주십시오. 성경을 열어주십시오. 여러분, 그래야 성경이 열립니다. 그래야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역사됩니다. 자, 성령님은 말씀의 영이십니다. 성령님은 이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 되도록 이 성경을 풀어주시고 열어주시고 해석해 주십니다. 그래서 이 성령님의 역사로 이 말씀이 해석되고 열릴 때 비로소 거기에서 생수가 솟아나게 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황폐했던 광야가 생명 가득한 곳으로 변화되게 될 것이다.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깨닫고 나니까 새롭게 보이는 어, 말씀이 두 군데가 있는데, 먼저 어, 첫 번째 말씀은 에스겔 사십칠 장 말씀입니다. 여러분, 화면을 통해서 한번 보시겠습니다. 에스겔이 본 환상인데요. 그가 나를 데리고 성전 문에 이르시니 성전의 앞면이 동쪽을 향하였는데 그 문지방 밑에서 물이 나와서 동쪽으로 흐르다가 성전 오른쪽 제단 남쪽으로 흘러내리더라. 에스겔이 지금 어떤 환상을 보냐면은 그 성전 문지방 밑에서 물이 흘러나오더라는 겁니다. 성전 문지방에서. 예. 동쪽으로 흘렀다 그랬는데, 여러분, 어, 이게 성전 어, 동쪽 감람산에서 바라본 어, 성전의 모습입니다. 저 성전 문지방에서 물이 흘러나와가지고 이 동쪽에서 남쪽으로 물이 흘러 내려가더라라는 것인데, 물이 처음에 흘러나올 때는요, 이 물이 찰랑찰랑하게 한 발목 정도 이렇게 흘러나오더니 조금 지나서는 무릎까지 차오릅니다. 더 지나서는 허리까지, 그리고 더 지나서는 이제 헤엄치지 않고서는 건널 수 없을 정도로 큰 물이 되어가지고 강물을 이루어서 이 물이 흘러가더라는 겁니다. 이게 에스겔이 본 환상이에요. 어디서 물이 흘러나왔다고요? 성전 문지방에서. 자, 그래가지고 이 물이 어디로 흘러가느냐? 육 절입니다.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네가 이것을 보았느냐 하시고 나를 인도하여 강가로 돌아가게 하시기로 내가 돌아가니 강 좌우편에 나무가 심히 많더라. 여러분, 예루살렘 성전에서 흘러나온 물이 동쪽으로 동쪽으로 흘러가면요, 어디로 흘러가느냐면은 유대 광야로 흘러갑니다.
여러분, 아까 유대 광야의 그림을 보셨잖아요. 그리고 우리 청년들은 어, 유대 광야가 얼마나 황폐한 곳인지 바짝 메마른 곳인지 어, 사진을 통해서 제가 여러 번 보, 보여드렸지 않습니까? 그 광야로 이 강물이 흘러가는데 그 강물 주변으로 어떻게 되느냐면은 나무가 심히 많이 자라나게 되더라는 겁니다. 본래는 광야인데. 그리고 팔 절, 그 물이 마침내 어디로 향하냐면 동쪽으로 더 흘러가가지고 아라바로 내려갔다 그러는데, 여러분 이 아라바가 어디냐면은 바로 사해 바다입니다. 사해. 예. 여러분 사해가 그 한자 사해, 이게 무슨 뜻입니까? 사자가 죽을 사자죠. 죽음의 바다라는 뜻입니다. 사해. 너무 바다가 짜기 때문에 어떤 생명체도 살 수 없는 그런 바다가 사해입니다. Dead Sea입니다. Dead Sea. 그 사해로 이 물이 흘러가가지고는 어떻게 되냐면은 그 바다에 물이 되살아나리라. 이름 자체도 사해, 죽음의 바다였는데 그 바다가 완전히 되살아나게 될 것이다. 이런 환상을 지금 에스겔이 본 겁니다. 자, 여러분 어떻게 된 거냐면은 예루살렘 성전이 저 그 왼쪽에 제일 높은 데 해발 팔백 미터 되는 저곳에 있거든요. 근데 저 성전 문지방에서부터 물이 흘러 나와가지고 점점 점점 많이 흘러서 강물을 이루어가지고 어디를 향하느냐? 이 사해 쪽으로 물이 흘러가더라는 겁니다. 이 사해로 흘러갈 때 여러분 저기 하얗게 돼 있는 저기가 다 유대 광야거든요. 바짝 메마른 유대 광야입니다. 그 광야를 통과하면서 어떻게 됩니까? 광야가 살아나게 되더라는 겁니다. 광야 주변인데 나무들이 막 자라나게 되더라는 거죠. 그리고 이 물이 사해에 도착해가지고는 저 사해가 살아나게 되더라는 거예요. 너무 짜서 생명체가 살 수 없는 저 바다에 물고기가 살게 되면서 생명 가득한 바다로 살아나게 될 것이다. 이게 에스겔 사십칠 장의 말씀입니다. 조금 더 가, 다른 각도에서 보면요. 여러분 예루살렘 성전 노란색으로 된 데가 있죠. 그 다음에 저 밑에 사해가 보입니까? 자, 예루살렘에서 성전에서 흘러나온 물이 강물이 이루어가지고 골짜기를 따라서 광야를 통과해가지고 사해로 흘러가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구 절 보십시오. 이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이 물이 흘러 들어가므로 바닷물이 되살아나겠고 이 강이 이르는 각 처의 모든 것이 살 것이다. 광야도 살아나게 될 것이고 그 사해도 살아나게 될 것이다. 그래서 십 절 보십시오. 이 강가에 어부가 설 것이니 엔게디에서부터 에네글라임까지, 그 사해 지명입니다. 사해 쪽에 있는 지명인데 사해 그 넓은 지역이 모두 그물 치는 곳이 될 만큼 물고기가 마치 큰 바다, 큰 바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성경의 큰 바다 대해는요 지중해를 가리킵니다. 이스라엘 이쪽 서쪽이 지중해이지 않습니까? 그 지중해의 물고기가 많음 같이 사해 바다에 물고기가 가득하게 될 것이다. 그 정도로 이 죽음의 바다에 있던 사해가 완전히 살아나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이에요.
자, 근데 여러분, 이 물이 어디서 흘러나왔다고요? 성전 문지방에서, 성전 밑에서 흘러나왔습니다. 여러분, 성전이 어떤 곳이냐 이겁니다. 여러분 보세요. 저게 성전을 열어놓은 건데 어, 성전 안에 들어가면요, 성소가 있고 지성소가 있습니다. 성소 안에는 들어가면은 어, 뭐 떡상도 있고 또 향단도 있고, 그죠? 그 다음에 어, 등잔대도 있고 그렇습니다. 근데 이 성소와 지성소 사이를 휘장이 가로막고 있는데, 휘장을 열고 들어가면 뭐가 나오냐면 이제 지성소가 나오는데 그 지성소 안에 뭐가 있는 거예요? 법궤가 있는 거죠. 법궤. 그러니까 여러분, 성전에서 물이 흘러나왔다 그랬는데 성전 제일 안쪽에 뭐가 있는 겁니까? 지성소가 있는데 그 지성소 가운데 뭐가 있다고요? 법궤가 있다고요. 법궤 속에는 뭐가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의 두 돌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성전에서 물이 흘러나왔다라고 하는 것은 이 물이 어디서 나온 거예요? 이 성전 제일 안에 있는, 제일 중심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에서부터 이 물이 흘러나왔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흘러나온 이 물이 광야를 생명 가득한 땅으로, 그 다음에 죽음의 바다였던 사해를 물고기들이 많이 사는 바다로 살아나게 할 것이다. 이것이 에스겔 사십칠 장의 말씀입니다. 자, 두 번째, 예수님의 말씀인데요. 요한복음 칠 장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하루는 명절 끝날이었는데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그죠? 사람들은 누구나 목마름이 있다는 거예요. 아까 여러분 광야를 보셨잖아요. 그 광야 같은 갈증이, 바짝 메마른 갈증이, 인생의 갈증이 있다는 겁니다. 근데 그 누구든지 목마른 자는 예수님에게 와서 마시라고 했는데 그게 무슨 의미냐면 이런 겁니다. 삼십팔 절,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이때 성경의 이름과 같이 제가 밑, 밑줄 그어놓은 저게 성경 어디를 가리키는 걸까요? 조금 우리가 조금 전에 우리가 보고 왔던 에스겔 사십칠 장입니다. 에스겔 사십칠 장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여러분, 아까는 이 생수의 강이 어디서 흘러나왔습니까? 성전에서 흘러나왔죠. 성전 문지방에서. 근데 지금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세요? 이제 예수님께 나오는 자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어떻게 된다고요? 그 배에서부터 생수의 강이 흘러나올 것이다. 이걸 두 개를 연결해 보면 무슨 뜻이 됩니까? 이제는 누가 성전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우리가 성전이라는 겁니다.
성령님이 거하시는 전, 그 속에서부터 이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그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이 말씀을 삼십구 절에 이 요한 사도는, 이 요한복음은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으므로 예수님 이 말씀하실 그때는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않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이 하신 이 말씀, 배에서부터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신 이 말씀이 바로 사람들이 받게 될 성령을 가리키는 거였다라고 그렇게 풀이하고 있습니다. 자, 화면 꺼주셔도 되겠습니다. 이제 여러분 한번 그 정리를 해볼까요? 어, 우리 속에서 이 배에서부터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예수님 말씀하셨는데, 여러분 이게 어떻게 이루어지느냐? 여러분 아까 에스겔 사십칠 장과 요한복음 칠 장 두 군데의 말씀 우리가 보지 않았습니까? 에스겔 사십칠 장의 말씀대로 하면은 여러분 이 광야를 살아나게 하고 사해 바다를 살아나게 하는 그 물이 어디서부터 흘러나왔다고요? 성전인데 그 성전 중심에 뭐가 있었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다. 하나님 말씀으로부터 흘러나오는 물이 만물을 살아나게 할 것이다. 에스겔 사십칠 장이었죠. 예수님의 말씀은요, 요한복음 칠 장에서 어디서 생수가 흘러나온다고요? 배에서부터. 여러분 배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속을 가리킵니다. 단지 우리 뭐 여기 있는 배가 아니, 먹으면 배부르는 이 배가 아니고 우리의 속을 가리킵니다. 우리의 심층자아, 우리 중심, 우리의 내적 자아, 혹은 우리의 마음, 우리의 영혼을 가리킵니다. 거기서부터 생수가 솟아나게 될 것이다. 자, 그럼 아까 우리 에스겔 사십칠 장에서는 말씀에서부터 그 생수가 솟아나왔잖아요. 그럼 우리 배에서부터, 우리 속에서부터 이 생수가 솟아날라 그러면은 무슨 일이 일어나야 되는 겁니까? 우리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되고 열리고 해석되고 깨달아지게 될 때 거기서부터 생수가 솟아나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 이 말씀, 오늘 이 말씀 지난 어, 몇 주간에 걸쳐서 성령 시리즈 다섯 편에 제가 말씀을 나누었는데 그 말씀들과 한번 연결해 보십시오. 오늘 여러분 이 말씀을 들으시고 혹 이 연결이 잘 안 되신다 하는 분은 지난 그 다섯 편의 설교를 다시 한번 들어보십시오. 자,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우리 속에서 어떻게 생수가 솟아나느냐? 구약 시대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양피지와 또 파피루스 두루마리에 기록이 됐습니다.
근데 이제 신약시대 성령이 오셔서는 이 말씀을 어디에다 기록해 주시겠다고 하신 겁니까? 우리의 마음판에다가, 예수님 말씀대로라면 우리의 배에다가, 우리 속에다가, 우리 영혼에다가 성령님이 말씀을 기록해 주신다 그랬죠. 이게 옛 언약과는 다른 새 언약이다, 그렇게 말씀했죠. 자, 그래서 그 우리 마음판에 새겨주신 그 하나님의 말씀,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면 우리가 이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할 때 어떻게 하냐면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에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새겨주신다는 거예요. 새겨주실 뿐만 아니라 어떻게 하시느냐? 여러분, 아까 성령님은 말씀의 영이라 그랬죠. 해석의 열쇠라 그랬죠. 우리 속에 새겨진 이 말씀이 우리의 지정의, 우리의 인격과 상호작용하고 생화학 반응을 하면서 어떻게 되면 이 말씀이 깨달아지도록 열어주시고 풀어주시고 해석해 주시고, 그래서 이 말씀이 깨달아지게 되면 거기서부터 그 우리 영혼 깊은 곳에서부터 생수의 강이 솟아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까 보았던 그림, 맨 처음에 보았던 그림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광야에 성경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책으로 주어진 겁니다. 바짝 마르고 황폐한 이 땅, 생명이 살 수 없는 광야에 하나님의 말씀이 임합니다. 그런데 그 말씀이 해석되지 않으면, 열리지 않으면, 풀리지 않으면 저 책은 그냥 광야의 책으로 있을 뿐입니다. 그런데 해석의 열쇠이신 성령님이 이 말씀을 열어주시고 풀어주시고 깨닫게 해주시면 거기서부터 생수의 강이 솟아나서 이 광야에 생수의 강이 흐르고 생명나무가 가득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님께서는 이렇게 사람을 변화시키십니다. 본래 저 광야처럼 바짝 마르고 황폐했던 내 마음, 내 인생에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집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그 말씀을 열어주시고 풀어주셔서 내 속에 생수가, 생명이 샘솟게 하십니다. 그리고 내 안에서 솟아난 그 생수는 나를 바꾸는 거죠. 근데 나를 바꾸는 데서 그치지 않고 흘러넘쳐가지고 내 주변이 살아나도록, 광야가 회복되었듯이 내 주변, 내 현실이 되살아나도록 그렇게 우리를 변화시키십니다.
여러분, 어떻게 할 때 이런 일이 일어난다고요? 말씀이 해석될 때. 해석의 열쇠이신 성령님이 성경을 해석해 주시고 풀어주실 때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마음이 황폐한 광야 같습니까? 여러분의 상황이 광야 같습니까? 살아가는 내 현실, 이 세상이 광야 같습니까? 어떻게 그 광야가 생명 가득한 곳으로 변화됩니까? 성경이 해석될 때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내 인생이 광야 같다, 내 환경이 광야 같다 싶습니까? 성경 공부하세요. 성경을 펼쳐서 읽고 듣고 묵상하고 또 기도하면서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게 될 때 그 성경을 깨닫게 되는 그 순간 내 속에서부터 생수가 솟아나게 될 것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성령님께 도움을 구하시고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말씀을 읽을 때 성령님 충만하게 임하여 주십시오. 말씀의 영이신 성령님, 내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새겨주시고 이 말씀을 열어주시고 풀어주시고, 그래서 예수님이 약속하셨던 것처럼 내 안에서, 내 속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십시오. 그렇게 기도하고 여러분이 성경을 읽고 펼치고 공부하고 묵상하고 할 때 여러분 속에서 풍성한 생수의 강이 흘러넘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새 언약입니다. 새 언약의 핵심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어, 여러분 이것을 깨달았던 바울이 여러분 선교사로 어, 사역할 때, 여러분 바울은 목회자였음과 동시에 또 선교사이지 않았습니까? 온 세계를 다니면서 선교합니다. 근데 그 바울의 선교의 내용, 바울 선교의 핵심이 뭐였냐면은 성경 가르치는 사역이었어요. 여러분, 바울은요 어딜 가나 말씀을 가르쳤습니다. 말씀을 가르치는 것에 그의 온 사역을 매진했어요. 두란노 서원을 세우고요. 시간이 짧든지 길든지 간에 늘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말씀을 풀어줬습니다. 왜 그런 줄 압니까? 여러분, 바울이 전했던 그 복음, 바울은 여러분 구약의 그 한계를 누구보다 깨달았던 사람 아닙니까? 여러분, 바울만큼 구약에 정통했던 사람이 그 당시 또 있었습니까? 바울은 진짜 구약 성경을 달달달 외우던 사람이었습니다. 통달했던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가 예수님을 만나고 성령을 받고 나니까 이 구약이 한계가 있었던 것을 깨닫게 됩니다. 저 성전이 이제 무너지게 되는 것을 바울이 깨닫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새로운 성전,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에게 임하셔서 새로운 역사를 시작해 가시는 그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를 바울이 깨닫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바울이 복음이라 그러죠. 그리고 새 언약이라 그러죠. 그러면서 바울이 복음을 외치는데 그 바울의 복음의 핵심에 뭐가 있었냐면은 성령이 있었습니다. 성령님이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키신다.
성령님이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해 주셔서 그 말씀이 열리고 풀어지고 해석되고 깨달아져 가지고 그 속에서 생수가 솟아나서 그 사람이 변하게 되고 그 사람뿐만 아니라 그 주변이 살아나고 변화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이 복음의 핵심을 바울이 깨달았기 때문에 바울은 어딜 가나 뭐 하느냐? 성경 가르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님께서 이 복음의 역사를 사람들 속에 이루어 가실 수 있도록, 여러분, 성령님께서 지금 여러분 가운데 역사하실 수 있도록 여러분 자주 이 말씀을 펼치고 읽고 듣고 공부하십시오. 여러분 청년회 때 더더욱 성경 공부 열심히 하십시오. 너무 말랑말랑한 성경 구절만 하지 말고, 여러분 지금은 여러분의 지력이 사고하고 암기하고 생각하는 이 힘이 인생 속에서 제일 강할 때입니다. 어려운 공부도 하시고 내가 보지 못했던 그런 성경 구절도 한번 찾아보시고, 그러면서 여러분 속에 성령님께서 역사하실 수 있도록 여러분 그렇게 말씀의 사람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성령은 말씀의 영입니다. 말씀의 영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시고 또 우리의 주변도 변화시키시고 그리고 나아가서 여러분 이 땅을 변화시키시고 한국 교회도 새롭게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 한국 교회가 힘을 잃어가고 있다고 많이 걱정하는 소리가 들려옵니다. 어떻게 할 때 한국 교회가 되살아날 수 있을까요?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말씀이 한국 교회 안에서 풍성하게 열리고 해석될 때 거기서부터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 교회가 살아나고 한국 땅도 살아나게 될 줄 믿습니다. 광야 같은 그 바짝 메마르고 황폐한 이 땅이 한국 교회가 다시 새로워지고 흘러넘치는 은혜로 가득하게 될 줄 믿습니다. 성령은 말씀의 영입니다. 말씀 충만, 성령 충만하셔서 광야를 생명의 땅으로 바꾸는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